알아듣는 사람이 있어. 알아듣는 님. 근데 원대병원 정신병동에서 만났거든. 근데 그 동생이 아빠한테, 그 새아빠야. 새아빠한테 엄마 대신 연애를 해갖고 몸을 주어. 그래갖고 엄마가 됐어. 각시가. 그 아빠 옆에서, 새아빠 옆에서 각시가 돼갖고 호상을 주는데 얼마나 연기도 리얼하다고. 너희들은 몰라. 자식이 약에 취해서 잘 때 엄마랑 같이 거처하잖아. 응? 근데 이 참말 슬픈 일인데 깊이 잠들었을 때 이 남자가 여자를 성을 희롱해갖고 증거로 세상에 병원 다니던 본인이 다니던 병원 병동까지 못 들어가게 자료를 제출을 하고 그 ABC가 놀아날 때 걔는 또 한 수 위요. 한 수 위. 그래서 세상에다가 본인이 이렇게 어렵게 산다라고 글로 좀 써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laughs> 말로 씻고 다녔으니 얼마나 절망이 크겠어요, 절규가. 근데 그런 애들은 이미 엄마가 미친 병이라, 응? 엄마가 미친 병이라 남의 집 남자를 데리고 와서 살림을 하면서 딸이 쉽게 말해서 이성인자 치료를 받고 있어도 이성인자라는 것은 딸이 이미 성장을 해서 홍기가 늦었잖아. 홍기가 늦은 딸을 새아빠랍시고 거래를 하고 성기를 갖고 그 딸한테 삽입을 하고 재산 폭로하면서 살아. 그렇게 건방지게. 이 세상에 있을 수 없는 게 현실이야. 알고 짙게 웃어가면서 뭐 옛날에 누구네 집은 뭐 저렇게 살았더라도 그렇게 연방하지 말고 하나를 예를 물어다 주면 갑을병정 지어서 산다라고 하지 말고 너도 정신 차려서 그런 친아버지한테 간음이나 당하지 말라고 얘기해. 이것은 실제 말인데 정신병원에 드나들었다 그것을 알고 있으면 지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친아버지가 사실은 성희롱을 해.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서 내 스스로 그런 동네를 찾아가서 여러분 앞에 보였어. 알고 진노에 진을 치고 갑을 갚어. 응?